옛날에 한 외딴 마을에 오래된 연구소가 있었어. 그 연구소는 이미 폐쇄된 지 오래였지만 사람들이 그곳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고 하더라. 어느 날 호기심 많은 친구 세 명이 그 연구소를 탐험해 보기로 했지. 연구소에 들어갔을 때 그들은 오래된 실험 장비와 낡은 문서를 발견했어. 마치 시간에 멈춘 것처럼 모든 것이 그대로였지. 그들 중 한 명인 민호가 먼지 쌓인 서랍을 뒤적이다 이상한 노트를 발견했어. 그 노트에는 생체 실험 기록이라는 제목이 적혀 있었지. 노트를 읽다 보니 이곳에서 불법적인 생체 실험이 이루어졌다는 걸 알게 되었어. 노트를 읽던 중 문 밖에서 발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. 무서운 마음에 세 친구는 소리를 따라가 보기로 했지. 소리를 따라간 끝에 그들은 큰 철문 앞에 도착했어. 철문을 열었을 때 그 안에는 오래된 실험대와 묶여있는 인간 모양의 형체가 있었어. 더 끔찍한 건 그 형체는 아직 살아있었어. 숨을 쉬고 있었지. 친구들은 놀라서 뒤로 물러나지만 문이 갑자기 쾅 하고 닫혀버렸어. 뭔가 이상한 기운이 느껴지기 시작했어. 그들 중 한 명인 지민이 나가야 해. 여긴 위험해. 라고 외쳤어. 하지만 문은 이미 잠겨 있었고 탈출할 방법이 없었지. 그때 갑자기 철문 뒤에서 끔찍한 소리와 함께 누군가의 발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. 그 소리는 점점 가까워지고 친구들은 숨을 죽이고 겁에 질린 채로 문을 바라보았어. 문이 천천히 열리며 그 뒤에 나타난 것은 인간의 모습을 한 끔찍한 실험체였어. 그 실험체는 예전에 연구소에서 실험을 하던 과학자였다는 걸 알게 되었지. 친구들은 필사적으로 도망치려고 했지만 실험체는 너무 빨랐어. 마지막에 남은 친구가 떨어뜨린 노트를 보면서 그들은 실험 노트의 마지막 페이지에 적힌 경고를 발견했어. 이 연구소를 떠나지 마라. 실험체들은 자유로워진다. 마지막으로 연구소의 문이 한 번 더 쾅하고 닫히며 밖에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. 그 이후로 그 마을 사람들은 그 연구소를 절대 찾지 않았지. 아직도 그 연구소에서는 가끔씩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는 소문만이 남아있어.